제이 장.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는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서 없어질 통치자들의 지혜도 아니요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곧 감춰졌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이 지혜는 이 세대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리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오늘 고린도전서 이 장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바울의 이 차 전도여행 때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고린도는 항구 도시로 헬라 문화와 라틴 문화가 만나는 무역의 도시였고 상업의 도시였습니다. 부유한 곳이었고 향락이 넘쳤고 우상숭배가 가득했던 곳이었습니다.
이런 도시에 교회가 세워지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는데요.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한다는 말이 실제가 되어진 것이 바로 이 고린도 지역이었습니다. 이런 죄가 관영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여러 은사들과 능력들을 보이셔서 교회가 세워지게끔 하셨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들이 이미 갖고 있었던 지식과 언변의 능력 위에 하나님의 은사가 더해지다 보니 그들은 교만해졌고 분열이, 분쟁이 시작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바울파, 베드로파, 아볼로파, 그리스도파로 나뉘어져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하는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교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고린도전서를 기록하게 되어졌는데요. 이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 해답을 먼저 선포하며 이야기를 진행합니다. 이 교회의 분열과 문제의 해답은 바로 십자가에 있었습니다. 이 십자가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해 보이는 것이지만 구원을 얻은 우리들에게는 능력이 되어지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이 십자가는 나는 죄인임을 고백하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내가 죽어지는 자리이고 자기 중심성에서 벗어나 그리스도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흔히 교회에서 사용하는 내 마음의 왕좌에서 내가 내려오고 하나님이 내 왕좌를 차지하는 것이 바로 이 십자가의 현장인 것이죠. 이 십자가가 고대 사회에는 형벌의 상징이었고 조롱과 죄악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능력이 되어지는가? 어떻게 이것이 교회의 문제 해결점이고 크리스찬들이 바라봐야 될 방향성인가? 이 이야기를 고린도전서에서 쭉 해 나가게 되어집니다. 오늘 이제 이 장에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처음 갔을 때에 자신의 심정, 그리고 이 고린도에 어떻게 교회가 세워졌는지 자기의 추억을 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바울의 추억을 한번 살펴보죠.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제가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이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바울의 심정이 삼 절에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데요. 바울이 고린도에 도착하였을 때 그의 마음에는 세 가지의 심정이 있었습니다. 자신의 약함에 대한 걱정, 그리고 그 마음의 두려움, 그리고 심히 떨리는 마음이 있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약함이 무엇이었고 바울의 두려움과 그리고 그 마음속에 심히 걱정하는 마음이 무엇인가. 오늘 본문에 왜 걱정했는지, 왜 두려워했는지 이것을 딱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앞에 있었던 이 고린도 지역의 상황을 보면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바, 어, 고린도 교회는, 고린도 지역은 언변이 능했고 지식이 많았습니다. 예, 그리스 헬라의 문화의 영향을 받아서 그들은 말하기를 즐겨하였고 지식을 논하기를 좋아하였습니다. 어, 철학이 발달하였고, 어, 그리고 논쟁과 대화와 토론이 예, 자유롭게 이루어지던 곳이 이 헬라 그리스 문화의 예, 도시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에 도착하였을 때 바울의 마음속에 있었던 그 두려움은 그들의 아름다운 말, 그들의 지혜로운 말, 아, 이들의 이런 지혜와 이런 뛰어난 언변을 내가 어떻게 상대할 것인가, 이에 대한 두려움이 그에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 내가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하지 아니하고 라고 이야기한 것이죠. 이것은 어, 그 너무 말을 잘하고 너무 지식이 뛰어난 사람 앞에서 내가 굳이 말발로 혹은 지식으로 저 사람을 대하는 것은 아, 내가 여기에 상대해서 이길 수 없다. 아예 그 부분은 내려놓고 다른 것으로 상대하기로 결정을 한 것이죠. 또 바울에게 있어서의 두려움이라 한다면 그가 육체적으로 연약함이 있었습니다. 그는 눈이 잘 보이지 아니하였고 또 몸이 굉장히 쇠약한 상태고 건강이 좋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이 라틴의 문화, 로마의 문화는 군대 문화입니다. 굉장히 강인하고 또 강력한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힘을 발휘하고 또 권세를 갖고 그런 사람이 출세하는 그런 군대 문화였죠. 그런 것에 비하면 자기는 너무나 미약하고 또 신체적으로 연약한 존재임을 자기 스스로도 느끼고 있는 것이죠. 외적으로 볼 때 이 고린도에서 인정받을 만한 사람들에게 매력을 주고 설득할 만한 능력이 자신에게 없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속에 당연히 두려움이 만들어졌겠죠. 그래서 이때에 이제 바울이 결단하게 됩니다. 그럼 이 고린도에서 내가 어떻게 복음을 전할 것인가? 사 절과 오 절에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바울은 결단하기를 사람의 설득력으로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 고린도 지역을 전도해야겠다라는 결단을 했다는 것이죠. 그럼 결과적으로 고린도의 교회가 형성되었고 많은 믿는 자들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고린도 교회의 전도의 능력은 어디서부터 나왔는가? 바울의 언변이나 바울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성령으로 이 일이 이루어졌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능력이 이 일을 이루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실 바울이 배움이 뛰어난 사람이었고 또 열심히 특심이었고 또 말에도 능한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런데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은 자신이 뭐 이 고린도 교회뿐만 아니라 많은 지역에서 자신의 언변으로 전도하지 않고 성령의 도우심을 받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였습니다. 이것을 정직하게 이야기하면서 내가 말을 잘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능력이 나타난 것이 아니고 내가 막 기적을 일으킨다고 해서 사람들의 마음이 막 바뀌어지는 게 아니다. 성령님이 너희들의 마음을 믿음으로 바꿔주셨기 때문에 이 고린도 지역에 교회가 형성된 것이다 라는 것을 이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셨습니까? 우리 가운데 어떤 분들은 누군가의 설득으로 그리고 교리적으로 신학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와 하나님에 대해서 유창한 말을 해서 설득되어서 예수를 믿으신 분이 혹시 있으십니까? 아니면 영적인 체험, 기적과 같은 질병이 치유되어지는 그런 경험이 있으셔서 교회에 나오시게 되셨습니까? 아니면 태어날 때부터 예수 믿는 가정에 태어나셔서 예수를 믿게 되셨습니까? 그 방법은 다 다르실 거예요. 그런데 교회 문턱을 넘어왔을지라도 누군가의 설득으로 혹은 기적의 경험, 영적인 체험으로 태어날 때부터 부모님의 손에 이끌려서 어떻게든 교회에 오긴 왔지만 그렇다고 해서 믿음이 형성되는 건 아니에요. 아무리 말을 잘해서 설득을 한다고 해서 그 마음이 이해는 될지라도 믿음이 생기는 것은 또 다른 영역이에요. 내가 아무리 많은 영적인 체험을 하고 정말 암에서 치유되어지는 기적을 경험했을지라도 그 마음에 믿음이 생기는 것은 다른 문제라고요. 우리 성도님들이 태어날 때부터 기독교 가정에 태어나고 어린 시절부터 주일학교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과정들을 다 이수했을지라도 나중에 내가 예수가 나의 구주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은 다른 문제예요. 이것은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일하셔야만, 능력을 행하셔야만 우리의 믿음이 형성되어지고 예수를 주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뒤에 이제 언급이 되겠지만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보면 아무도 성령이 아니고는 예수를 주라고 고백할 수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믿음은 성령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통치자들과 수많은 지혜자들이 있었지만 이 하나님의 놀라운 십자가의 비밀을 깨달은 자가 없었고 전하는 자가 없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육 절 칠 절을 좀 읽어보겠습니다. 이 세상의 지혜가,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서 없어질 통치자들의 지혜도 아니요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곧 감추어졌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세상에 수많은 지혜자들이 있었고 통치자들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 로마의 통치자들은 그리스의 지혜, 그리스의 철학을 습득하고 배우는 것을 굉장히 중요한 덕목으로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의 로마의 황제들은 철학자이면서 또 통치자인 그들의 말한 것들이 어록으로 남을 정도로 굉장히 지혜로운 자들이었죠. 그런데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통치를 잘하는 자들도 이 십자가의 비밀을 알 수는 없었습니다. 가장 비참하고 가장 죄악된 자리, 가장 형편없는 그 십자가가 어떻게 능력이 되는지, 그 약한 가운데서 강함이 드러나고 미련한 것이 가장 지혜로워지는 그 자리, 가장 추악한 것에서 가장 영광스러워지는 이 십자가의 비밀은 역사 속에서 그 어떤 지혜자도 어떤 통치자도 깨닫지 못한 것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창세전부터 숨겨져 있던 이 비밀이 드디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드러났다는 거예요. 근데 이 비밀이 바울에게는 믿어지기 시작했고, 그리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믿어지기 시작했고, 바로 우리 소풍교회 성도들에게도 믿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세상에 멸망하는 자들에게 너무나 미련해 보이는 것인데, 죄악의 자리이고 죽음의 자리이고 비천함의 자리인데, 우리는 오히려 그것을 나의 영광스러움으로 생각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여겨지는 이 놀라운 신비, 이것이 우리 안에 작동되기 시작했습니다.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하나님의 영, 즉 성령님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만이 이것을 깨닫게 해 주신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고린도 교회에 교회가 형성되었을 때에 그들이 갖고 있었던 분쟁의 원인이 무엇이었는가? 누가 더 똑똑한가? 누가 더 능력이 있는가? 누가 더 은사를 많이 받았는가? 이런 것으로 분열이 되어졌습니다. 자기의 의를 드러내고 자기의 공로를 드러내고 있는 것이었죠. 근데 바울은 이 이 장에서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에게 믿음이 형성된 것, 너희들이 십자가를 고백하는 것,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은 너희들이 깨달아서도 아니고 너희들이 체험해서도 아니고 너희들이 능력을 소유하거나 은사를 받았기 때문이 아니고 너희 안에 계신 성령님이 너희로 깨닫게 하시고 너희로 지혜를 주시고 너희로 은사 주셔서 이 일을 행하게 하신 것이다. 그러면서 십오 절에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고린도 교회 안에 끊임없이 사람들끼리 판단하고 정죄하고 비판하는 것들이 일어나게 되어졌습니다. 누가 더 뛰어나고 누가 더 많은 은사를 갖고 누가 더 능력이 있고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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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판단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안에 있는 성령님으로 인해서 십자가만 자랑하고 예수만 자랑하게 되면 그 어떤 것으로도 판단받지 않습니다. 왜? 우리 안에 성령님이 하셨기 때문에. 더 누가 더 뛰어나고 누가 더 부족하고 누가 더 많은 일을 하고 누가 더 적은 일을 하고 이건 아무 개념이 없는 거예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감동을 많이 주시면 그 사람은 더 많은 일을 하는 거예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감동을 덜 주시면 조금 일하는 거예요. 성령님이 내 안에 믿음을 주시면 죽음의 자리까지 가는 것이고 내 안에 믿음을 적게 주시면 그만큼 분량만 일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가끔 선교지에 가시는 그런 선교사님들 보면 굉장히 위대해 보이고, 아, 이 그 본토 아비집을 떠나고 어떻게 저 말도 통하지 않는 선교지로 가는가 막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존경스럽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충분히 존경할 만합니다. 그런데요, 그분들은 그분들도 가고 싶어서 가는 게 아니에요. 예. 성령님이 이 주체 못하는 감동을 주시니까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을 굳이 굉장히 아, 나보다 더 특별하다, 아, 나는 왜 저렇게 못할까, 막 이렇게 막 그 두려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그렇게 자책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분들에게는 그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믿음이 있고 분량이 있는 거예요.
그분들의 의지가 더 강하거나 더 많은 노력해서 그렇게 가는 게 아니고 성령님이 그 사람을 강권적으로 붙들고 있으니 그렇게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또 가끔 그런 두려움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성령님이 나에게 막 은혜 주셔서 나로 하여금 이거 다 포기하고 갑자기 신학교 가라고 하면 어떡할까? 갑자기 선교지 가라고 그러면 어떡할까? 나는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뭐 가족도 있고 아는 것도 없고 막 이런 두려움에 괜히 휩싸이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막 기도하다가 은혜 받을 것 같으면 기도를 중단해요. 아, 내가 너무 심취하면 주님 막 포기하라고 그러면 어떡하지? 막 두려워서 너무 나가는 거 아닌가? 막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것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예. 성령님이 내 감동을 주면 내가 지금까지 걱정했던 것들을 한순간에 다 포기하고 그냥 다 나갈 수 있습니다. 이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그래서 그 어떤 것으로도 판단받지 않아요. 목회자는 굉장히 뭐 그 뛰어나서 목회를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성령님이 여기까지 이끌어와서 한 거예요. 목회자들도 자기의 연약함과 어리석음과 무식함과 이런 것 때문에 두려워하고 자기의 연약함 때문에 떨림이 있습니다. 바울이 갖고 있었던 그 마음이 제 안에도 있다고요. 그래서 많은 목회자들이 성도님들을 보면서 아, 내가 공부를 잘 못하고 능력이 없고 아는 게 없고 이런 것으로 판단받으면 어떡하나 이런 두려움이 실제로 있어요. 어떤 목회자들은 공부 잘하는 사람들을 만나면 주눅드는 목회자들이 있어요. 아주 부자인 사람들을 만나면 주눅드는 사람들이 있고 권세 있는 사람들을 만나면 주눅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 안에도 왜 그런 게 없겠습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하고 설교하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것은 저의 지혜나 능력이 아니고 제 안에 계신 성령님이 그 일을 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성도님들의 판단과 사람들의 평가에 좌우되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근데 제가 완벽하게 자유하냐? 그렇지 않습니다. 칭찬받으면 좋아하고 조금 비판받으면 우울해지고 그게 인간의 모습이죠. 뒤에 또 바울이 얘기해요. 바울이 스스로 고백하기를 나는 나를 판단하지 않는다. 오직 나를 판단하실 분은 하나님뿐이시다 라는 고백을 하게 되어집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이 자리까지 온 것은 우리가 똑똑해서나 우리가 뭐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했거나 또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체험했기 때문에 그런 걸 간증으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만큼 성경을 읽었고 이만큼 성경을 연구했고 내가 이렇게 기도했고 이런 체험을 했고 이런 열심이 있었고 이런 헌신이 있었습니다 라고 하여서 자랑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인정받을 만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나를, 우리 성도님들을 이 자리까지 인도한 게 결코 아닙니다. 우리 성도님들을 이 자리까지 인도하신 것은 성령님의 능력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이곳까지 인도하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 과정 가운데 새벽기도 하고 싶다고 해서 내 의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 계신 분들 정말 평생을 새벽기도 하시는 분들, 정말 어떻게 보면 목회자들보다 더 뛰어나신 분들이에요. 그런데 이게 내 능력으로 되, 됩니까? 해보시니까 안 되잖아요. 성령님이 나를 이 자리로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말씀을 보는 거 내 의지로 될까요? 해보실 때 안 되잖아요. 수많은 사람이 시도했다가 포기해 되어집니다. 성령님이 나로 하여금 말씀을 사모하게 하고 읽으면 깨닫게 하고 보고 싶게 하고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주일 예배, 교회 봉사, 그 모든 것들이 내 의지로 안 돼요. 안 돼요. 왜 저 사람은 저거밖에 못해? 이렇게 판단할 영역도 아니에요. 주님이 그만큼밖에 분량을 안 주셨으니 그러면 그 사람, 그 사람에 대해서 비난하기보다는 주님, 저 사람의 연약함을 도와주십시오. 나를 도와주신 성령님, 저 사람을 도와주십시오. 나를 이곳까지 인도해 주신 성령님, 내 자녀도 인도해 주십시오. 나를 성장시켜 주신 주님, 저 사람도 주님 도와주세요. 십자가는 자기가 완전히 해체되는 곳입니다. 나는 무능, 나의 무능력함을 인정하고 나는 아무것도 아님을 고백하는 자리, 먼지와 같고 버러지와 같음을 인정하는 자리가 십자가입니다. 내가 완전히 사라진 그곳에서 성령님이 나를 새롭게 만들어 가시는 자리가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주님의 은혜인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저, 제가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것은 오직 주님의 은혜, 성령의 능력으로 이곳까지 왔음을 고백하는 이 새벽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주님의 은혜입니다. 나는 철저하게 죄인이고 어리석고 교만하고 죄악 덩어리임을 고백합니다. 죄인 중에 괴수임을 고백합니다. 나의 능력과 의지로는 그 어떤 것도 이룰 수 없었지만 성령님이 나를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을 이곳까지 인도하셨고 감동 주셨고 믿음 주셔서 은혜 주셔서 주님을 알아가게 하셨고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게 하셨고 주의 나라를 위하여 헌신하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순간순간 차오르는 우리의 교만들, 내가 무엇인가 잘난 것 같고 내 힘으로 무엇인가 이룬 것 같고 교회 봉사, 헌신, 그 모든 것들이 내가 한 것처럼 인정받지 못하면 화나고 상처받고 서운해지는 것이 우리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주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성령이 우리를 이곳까지 인도하셨음을 전적으로 고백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주의 나라와 주의 영광의 도구로 온전히 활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누구도 판단하지 아니하며 또 그 누구로부터도 판단받지 않는 주 안에서 참된 자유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을 주님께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